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어, 잘 지내셨어요? 어, 제가 굉장히 이제 오랜만에 스크린에 앉았어요. 근데 뭐 어떤 주제를 가지고 제가 앉은 건 아니고요. 잠시 이제 짬이 생겨서 앉았는데 <laughs> 두서없이 그냥 뭐 이런 얘기 저런 얘기 어, 이러다가는 잘못하면 일 년까지도 가겠다 싶어서 제가 이제 잠시 앉았는데 아, 저는 그 이제 제가 교사들의 교사지만은 제가 가장 관심 있는 분야가, 그러니까 저는 이제 교사들의 교사이다 보니까 교사 트레이닝, 이제 교사들을 예비 교사들을 키우거나 아니면 지금 현재 이렇게 있는 교사 교사들이 이제 대학원 수업을 들어오니 대학원을 오니까 그런 분들을 이제 가르치는데 어 제가 이렇게 관심을 가지고 있는 분야는 저는 이제 특수교육에 있지만은 사실은 이제 early childhood예요. 그러니까 early childhood하고 특수교육이 이제 같이 가는데 early childhood에서도 어 이제 미국에서는 early childhood 그러면은 preschool이 아니라 preschool부터 우리가 만 세 살부터 이제 preschool이라 그러거든. 학교 전 취학 전 아이들이라 그러죠. Preschool인데 만 세 살부터 만 아홉 살까지. 그러니까 한 자리 나이 숫자죠. 그리고 이제 아이들이 어 그게 이제 early childhood고 이제 초, 요즘은 초등학교에서 많은 이제 학교들이 지금 현재 초등학교를 이제 좀 더 더 많이 이렇게 분리를 해요. 그러니까 그 전에는 일 학년에서 그러니까 kinder 여긴 kindergarten부터 시작하니까 만 다섯 살부터 kindergarten에서 육 학년까지 있었는데 육 학년 아이들이 middle school로 넘어간 지는 secondary로 넘어간 지는 중등교육으로 넘어간 지는 굉장히 오래됐어요. 벌써 한 이십 년 넘은 것 같아요. 제가 교사할 때 벌써 없었거든요. 이제 그때 막 이제 학교들이 많이 이렇게 옮기고 있는 중이었었어요. 아이들을, 육 학년 아이들을. 이게 벌써 사춘기가 어, 육 학년 때 아이들이 이제 시작이 되잖아요. 그러면 어, 지금은 이제 grade banding이라 그래서 이게 네 에이지로 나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막 지로 막 갓난 아기로 막 태어난 아이들부터 뭐 세 살까지 뭐 그다음에 세 살에서 뭐 아홉 살까지 이런 식으로 해서 또 이제 kindergarten에서 또 몇 살까지 이렇게 해서 아이들을 이제 나눠요. 그러니까 미시간만 해도 이제 네 학년이 이렇게 그래가지고 교사 자격증은 이제 두 개를 주거든요. 그래서 뭐 어, 여기하고 여기 보통 이제 자기가 초등학교를 가르치고 싶은 친구들은 이제 초등학교 안에서 이제 하기도 하고 아니면 초등학교 D, D학년하고 이제 중등하고 이렇게 모으기도 하는데 그 early childhood 그러니까 세 살, 만 세 살 사실은 갓난쟁이부터 시작이 되는데 갓난쟁이부터 저는 이제 아홉 살까지, 아홉 살도 조금 늦어요. 한 여덟 살까지 음, 초등학교 이 학년이죠. 그때까지가 모든 인간 하나하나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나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때 모든 인성과 그다음에 아이들의 그런 어떤 그 인성에 다 들어가지만은 아이들의 모든 것들이 다 결정이 돼요. 그 갓난쟁이부터 시작을 하지만 이제 보통 아이들이 이제 한국에서 막 직장을 다니거나 이제 이러시는 분들은 엄마가 풀타임으로 직장을 다니면 어쩔 수 없이 이제 아이들 타가 탁아소가 아니고 뭐라 그러죠? 그런 어떤 그 이렇게 조그만 그런 데가 있던데 어린이고 하는데 그런 데 이제 막 젖먹이 아이들 나이인데도 이렇게 맡기잖아요. 이제 그러지 않고 보통의 이제 부모들이 집에서 아이를 어느 한 부모가 집에서 아이를 키우면 한 세 살부터 이제 아이들이 보통 유치원을 가기 시작하잖아요. 이건 미국도 비슷하거든요. 이제 toddler age. 그러니까 젖병을 뗀 아- 나이가 이제 toddler가 만 두 살이거든요. 그래서 그 나이부터 해가지고 이제 가기 시작하지만 이제 저는 기저귀까지는 떼고 가는데 여기서 기저귀도 많이 이제 차고 있긴 하지만 그래서 아무튼 저는 그 두 살에서 세 살부터 이제 교육자로서는 그 두 살에서 세 살. 그런데 더 욕심나는 아이들은 이제 갓난쟁이죠. 막 태어난 아기 때부터 그때부터 이제 이렇게 꼭 무슨 인조인간 키우듯이 제가 이렇게 쫙 아이들을 이제는 잘 키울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laughs> 제가 우리 아이들이 <laughs> 제 이제 첫째보다 둘째한테 계속 "아, 낳기만 해라. 열 명 넘으면 안 될까? <laughs> 내가 다 키워줄게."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너무너무 신기하잖아요. 아이들이 이렇게 자라가는 그 모습이. 그러니까 근데 이제 교육적 입장에서 특히나 이제 특수교육에서 어, 저는 이제 고학년, 그 이제 일반 아이들 중에서 그 어린 아이들 그래서 만 여덟 살, 아홉 살 그때까지. 그러니까 벌써 이제 여기서 거기가 이제 early elementary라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elementary에서 early 하면은 이제 뭐 이른 뭐 그러니까 유치원 할 때 early childhood 하는 거 가지고 그 early고 그다음에 이제 later elementary 그러면 이제 사 학년, 오 학년 요 정도거든요. 그러면 이제 사 학년, 오 학년은 이제 pre-teen이라 그래서 사춘기가 막 시작되는 아이들. 굉장히 많이 빨라졌잖아요. 이제 그 아이들이고 그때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아이들이 이제 공부가 시작이 되죠. 근데 그 전에 아이들은 이제 특히나 미국 같은 경우는 이제 이제 제가 많이 속상해하는 게 이 구조주의 그 구조주의 철학에 의해서 많이 얘기하는 게 이제 아이들 child centered education 뭐 이런 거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그거 가지고 굉장히 많이 속상해해요. 왜냐하면 미국은 어린 아이들이 이제 그 교육을 중심으로 하기 때문에 그게 child center인데 선생님들이 이제 학교에서 있는 뭐 교과서라든지 textbook 이런 것도 거의 잘 안 써요. 안 쓰고 이제 선생님들이 레슨을 만들어 가지고 아이들이 이제 뭐 만지고 보고 뭐 이렇게 하는 레슨을 해요. 근데 많은 아이들이 한 그런 레슨을 해서 자기가 잘 배울 수 있는 아이들은 한 삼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실제적으로. 집에서 이제 부모가 아이들을 신경을 써서 키우고 읽기도 좀 일찍 가르치고 이렇게 해가지고 아이들이 조금 이제 책하고도 친하고 이제 부모가 어릴 때부터 잘 이렇게 그런 접근을 해가지고 그 정도 되는 아이들 한 삼십 퍼센트 외에는 거의 대부분의 아이들이 이제 거기에서 이제 뒤처져요. 그러면은 이 early elementary에서 뒤처지게 되면 그 다음에 이제 힘들죠. 왜냐하면 벌써 삼 학년 되면 아이들 교과서가 굉장히 두꺼워지고 이제 읽는 양들이 많아져요. 이제 지식을 배우기 시작하는 거예요. 지식을 배우기 시작하기 때문에 제가 이제 이제 계속 얘기하는 게 요 어린 아이들을, 그러니까 학교에 이제 아이들이 만 다섯 살에 딱 들어오면 선생님들은 요 아이를 children에서 learners, student로 이렇게 트랜지션을 시 켜야 되는 거예요. Transform을 해야 돼요, 선생님들이. 그래서 아이들이 못 앉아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그렇게 앉아 있기 연습, 집중하는 연습, 이런 것들을 조금씩 조금씩 "아, 여기 보세요." 그리고 아이들을 막 삼십 분씩 이렇게 앉혀놓고 이십 분씩 앉혀놓는 게 아니라 아이들을 일 분, 이 분 아니면 오 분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늘려가 앉아있는 연습도 조금씩 조금씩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앉아있다가 이제 한 뭐 이 분, 삼 분 앉아있으면 아이들 한번 이렇게 전부 다 이렇게 세워가지고 한번 이제 뭐 이렇게 조금 하고 또 다시 앉고, 이게 이제 아이들을 잘 다룰 줄 아는 선생님들이 해야지 이 선생님들이 또 카리스마가 없는 선생님들은 또 이렇게 먼저 애들이 뭐 앉으라도 앉지도 않고 막 이런 엉망진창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 나이가 이제 중요한데 제가 특수교육에 있지만은 저는 특수교육 중에서도 이 마일드한 쪽이에요. 그러니까 학습 장, 그러니까 learning disability 학습 장애가 아니라 이 학습, 그러니까 학교에서 공부를 잘 못하는 아이들, 잘 못 따라가는 아이들 있잖아요. 특별한 이유 없이 우리가 학습 장애 아이들은 아이큐가 사실은 굉장히 완전히 일반 범위 안에, 일반 아이들의 범위 안에, 그러니까 이제 지적 장애가 아닌 범위 안에 들어가는데, 지적 장애가 있어가지고 아이들이 어, 이렇게 읽기 쓰기를 못 배우는 것처럼 요 아이들이 못 배우는 거거든요. 그럼 여러 가지 이제 이유가 있고 많은 경우가 이제 요즘은 뭐 이게 뇌 신경에서 뭐 그런 연구도 많이 해서 아이들인데 그런 아이들도 제가 그전에도 누누이 얘기하지만 그 아이들이 퍼센티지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근데 이제 미국의 경우로 얘기를 하면 거의 대부분의 경우가 사실은 어, 이런 말을 이제 뭐 책이나 선생님들한테 <laughs> 하면 어, 선생님들이 굉장히 이렇게 어, 모욕적으로 느낄 수 있죠. 그렇지만은 뭐 선생님들이 의도하고 아이들을 페일을 시킨 건 아니니까요. 그렇지만은 아이 한 명 한 명마다 모든 아이들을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앞에서 아이들을 가르친다 해서 모든 아이들이 집중을 하고 배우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면 이제 제 경험으로 보면은 아이가 굉장히 부잣집 아이인데 이 년, 삼 년을 선생님하고 이제 초등학교 이제 kindergarten부터 들어가가지고 이, 삼 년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멀쩡한 아이예요. 근데 읽기를 못 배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또 유급을 시키고 선생님이 유급을 시켜가지고 애가 여덟 살이 된 애를 또 유급을 시킨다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아이를 한번 가르친 적이 있는데 그렇게 삼 년을 못 배운 아이가, 그야말로 그 간단한 읽기를 못 배운 아이가 이제 미국 아이인데 와가지고 일주일에 한 번 저를 만나서 일 대일로 앉아서 거의 한 삼 개월 그렇게 배웠나? 일주일에 한 번 삼 개월, 한 시간씩 그렇게 했는데 이 아이가 이 학년을 마칠 정도로 줄줄줄줄 책을 읽을 정도로 마쳤단 말이에요. 그럼 그게 이제 도대체 이유가 뭐냐는 거예요. 그럼 그 아이는 당연히 이제 학습장애라는 그것까지 이제 의사한테 받아가지고 이제 저한테 가져오기까지 했었는데 그냥 아이가 없는 아이. 단지 이 아이는 이 제가 봤을 때는 교실 안에서 집단 집중이 안 되는 아이였을 거예요. 앞에서 선생님이 가르치는데 이제 머릿속으로 딴 생각을 하고 있거나 뭐 이렇게 해서 그 포커스가 그룹 포커스가 안 되기 때문에 fail을 했고, 그러면 이제 이 아이들이 그런 아이들이 종종 있잖아요. 그러면 선생님이 한 명 한 명을 이제 그런 아이들을 체크를 하고 요 그러니까 이 어린 아이들을 가르치는 선생님들은 미국 같은 경우는 많은 경우가 그 어린 애들이 예뻐가지고 이제 선생님들이 그 학년을 맡아서 맡는 선생님이 되는 경우가 많은데 사실은 상당히 이 teaching skill이 좋아야 되는 사람들이에요. 아이들도 잘 다루고 아이들이 왜냐하면 금방 싫증을 내잖아요. 그러니까 잘 다루는데 많은 선생님들이 제가 아까 child centered education도 얘기를 했지만은 아이들이 지루해하고 공부를 이제 한국식으로 뭐 전체를 앞에를 보게 하고 앉아가지고 이렇게 가르치면 아이들이 지루해서 금방 이제 뭐 아이들이 흥미를 잃고 막 이래서 이제 그렇게 하지 말으라 그러는데 실질적으로 많은 경우가 아이들이 선생님이 가르치는 방법이 재밌어서 집중을 하는 게 재밌으니까 집중을 하겠죠. 그렇지만은 선생님이 무엇을 자기한테 가르치려고 하는지를 모르면서 그냥 게임하니까 그냥 집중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실질적으로 아이들이 재밌는 거는 이 세상에서 어, 많은 재밌는 일들이 있지만은 가장 인간이 최고의 최고의 그 excitement라 그러죠. 저는 인간으로서 가장 최고의 재미는 이 세상 살아가는데 아, 너무 좋다. 내가 살아있는 게 너무 좋다. 막 이런 걸 느끼면서 어, 하는 그거는 지적, 지적 excitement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지적으로 무언가를 자기가 이루었을 때, 그죠? 뭘 만드는 것도 지적인 일이잖아요. 꼭 공부만 지적인 일이 아니라 무언가를 내가 성취했을 때 그 느끼는 그것만큼, 그 희열이잖아요. 그 희열을 느낄 때만큼 자기의 존재감이 어, 확실해지는 경우가 없어요. 그러면 이제 삶이 재밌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자, 왜냐하면 자기가 너무 대견해지고 이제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많은 경우에 그 어린 나이에는 이제 그런 맛을 조금씩 조금씩 이제 선생님들이 아주 짧게 짧게 보게 만들어줘야 되는데 이게 이제 게임을 하면서 막 이렇게 하면 노는 거는 재미있지만 그렇게 게임을 하면서 뭔가를 활동을 하는 건 재미있지만 아이들이 그런 맛을 잘 못 봐요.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들한테도 제가 얘기하는 게 만 하루 종일을 그렇게 하라는 게 아니에요. 하루 종일을 애들을 앉혀놓고 우리가 옛날에 한국식에서 <laughs> 가르쳤던 것처럼 하루 종일 그렇게 하라는 게 아니라 아이들을 집중적으로 예를 들어서 스무 명의 아이들, 서른 명의 아이들, 열다섯 명의 아이들이 있으면 이렇게 가르쳐 보면 아이들이 아이들은 가르쳐 봐야 그 머릿속을 진짜 알 수 있거든요. 아무리 아이, 시험으로는 절대로 아이들을 알 수가 없어요. 그 아이들이 머릿속에 얼마만큼의 능력이 있는가를 시험을 통해서는 알 수가 없어요. 아이들 가르쳐 봐야 알아요. 직접. 그것도 일 대일로 가르쳐 봐야 알아요. 그러면 아이들의 이 배우는 러닝 페이스라 그러는 그 페이스를 알 수가 있거든요. 그렇게 하면서 많은 그게 아니라 선생님들이 그 아이들을 작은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어서 처음에는 이제 아이들의 실력을 잘 모르니까 아무래도 선생님들이 지금 얘가 얼마만큼 알고 있느냐에 따라서 그룹을 만들 수밖에 없거든요. 그럼 그룹을 이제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조금 이제 어드밴스된 좀 잘하는 아이들은 한 다섯, 여섯 명, 뭐 열 명씩 놔도 이 아이들은 할 수가 있잖아요. 그럼 잘 못하는 아이들은 일 대일도 될 수 있고 아니면 뭐 두 명, 아니면 세 명 이렇게 해서 그룹을 만들어 가지고 요 한 그룹당 하루에 딱 십오 분에서 이십 분만 투자하면 돼요. 그러면은 그때 이제 선생님들이 좀 보조 교사가 필요하겠죠. 왜냐면 선생님이 요 아이를 요 그룹 가르치고 딱 물리고 그 다음 그룹 가르치고 선생님이 이제 일 대일로 앉아가지고 일 대일이 아니라 이제 그렇게 kidney table 같은 데를 앉아가지고 이제 아이들을 이렇게 가르치는 거예요. 그렇게 가르쳐 보면 한 이 주마다 한 번씩 이 그룹을 바꾸게 돼요. 왜냐하면 아이가 지금은 제일 낮은 그룹에 있었는데 얘는 그동안에 한 번도 나 같은 선생님을 못 만났던 거예요. 그런데 내가 가르치니까 애가 쫙 스폰지에 물 빨아들이듯이 그런 경험을 선생님들은 해야 되거든요. 정말로 이렇게 가르쳐 보면 아이들이 신기할 정도로 장애 판정까지 받은 아이인데 꼭 스폰지에 물 빨아들이듯이 이렇게 쫙쫙 빨아들이는 아이들이 있어요. 그냥 너무 재밌어요. 아이가 처음에는 막 이렇게 이제 이렇게 벌써 이렇게 수업한다고 이렇게 아이가 하도 그동안 시달려가지고 이러는데 딱 시작을 하- 그렇게 해서 아이가 몇 번만 맛보면 그 시간을 너무너무 기다려요. 왜? 그게 바로 이제 자기의 그 지적 그 충만감이에요. 자기가 intellectually 자기가 너무너무 자기 자신이 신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기다려요. 그 시간을. 또 맛보고 싶어서. 그 선생님하고 그렇게 앉아가지고 공부하는 그 시간을. 그렇게 하면서 하면은 아이들을 이렇게 가르치면서 한 두 주, 세 주 이렇게마다 그룹을 이제 빼서 옮기게 돼요. 아이들을. 막 차이가 나요. 그러면 이 상위 그룹에 있던 아이들이 밑에 그룹으로 내려오고 여기 있는 아이가 막 올라가고 이래요. 그러니까 이제 최고의 이제 그거는 선생님으로서 최고의 그거는 뭐예요? 아이들의 teaching skill이잖아요. 근데 그 teaching skill 자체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사실은 teaching skill을 내가 별로 teaching skill이 없다 그러면 어때요? 좋은 커리큘럼을 만나면 돼요.
커리큘럼을 아주 좋은 커리큘럼 잘 짜- 모든 그 이제 커리큘럼 그러면은 뭐 그게 아니죠. 교과서를 생각하면 되잖아요. 선생님들 이렇게 교과서가 있으면 거기에 이제 선생님들에게 주는 커리큘럼이 있잖아요. 그 이제 아이들은 뭐 매뉴얼이 있는 거죠. 아이들을 이제 이걸 가지고 어떻게 가르치는가. 사실 커리큘럼도 아니지만 그 자체를 커리큘럼이라 그러지만 그런 걸 이렇게 하다 보면은 어 선생님이 teaching skill이 없어도 그걸 가지고서는 이제 공부를 하면서 아, 요걸 가르치고 그다음엔 요걸 가르치고 그다음에 요렇게 요렇게 하면 돼요. Teaching은. 근데 이제 아이들을 다루는 건 선생님이 좀 다룰 줄 알아야 되는데 요게 이제 배운 기술만 가지고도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선생님이 아이에게 그러니까 게임으로 재밌게 하는 수업도 있지만은 이 아이하고 아이들하고 앉아가지고 두세 명 앉혀놓고 수업을 하거나 다섯 명 앉혀놓고 요 수업을 할 때 선생님이 아이들을 이제 잘 다루는 거예요. 그러면은 아이들이 이제 수업을 하는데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한 십 분, 십오 분, 맥시멈 한 이십 분 요 정도. 근데 거의 대부분이 어, 일 대일로 앉아서 하면은 더 빨리 끝나고 그렇게 하면 매일이잖아요. 선생님들은 매일 만나잖아요. 근데 이런 것들을 이제 부모님이 집에서도 하셨, 저는 부모님들한테 특히나 이제 아이들이 장애가 있는 부모님들이 되게 겁을 내요. 근데 학교 선생님들도 겁을 내요. 일반 선생님들도. 아이가 장애가 있다 그러면 그 겁내는 게 아이가 장애가 있어서 겁을 내는 게 아니라 자기네가 그 분야의 전문가가 아니라는 생각 때문에 겁을 내는데 생각을 해보세요. 이제 부모님들한테도 제가 이제 직접 만나가지고 할 때 제가 얘기를 하지만 공부하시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왜냐하면 선생님들도 전부 다 뭐 해서 <laughs> 공부해가지고 대학에서 그 전공을 해서 선생님이 된 사람들이잖아요. 그럼 부모님이 꼭 그렇게 학교를 안 가도 되는 거예요. 집에서 그냥 그런 커리큘럼이나 이런 것들 교과서 이런 거 서점에 막 있잖아요. 그렇게 이제 쭉 이렇게 보면 제가 항상 그러거든요. 제 특수교육 학생들한테도 그렇고 초등학교 선생님이라 그래서 초등학교만 알면 안 되는 거예요. 모든 선생님들은 kindergarten에서부터 십이 학년까지의 교과서를 쫙 한번 읽으라고 제가 많이 얘기를 해요. 저기 뭐 학생들한테. 왜? 선생님은 이걸 알아야 되는 거예요. 이 흐름을. 어떻게 아이들이 kindergarten에서는 뭘 배우고 요 아이들이 배우고 나면 일 학년에 가서는 뭐를 배우고 일 학년에서 배우고 나면 이 학년에서는 뭐를 배우고 요걸 쭉 알아야 돼요. 알아야지 선생님이 얘가 여기에서 이걸 못하는 건 어디에서 빵꾸가 나서 <laughs> 빵꾸 어디에서 구멍이 나서 아이가 이걸 못한다는 거를 이제 선생님이 그 영어로 얘기하면 pinpoint가 돼야 되는 거예요. 아, 이 분야구나. 그럼 거기서부터 여기를 메꾸고 일이 다시 오는 게 아니라 여기 이 분야, 여기서부터 다시 쫙 빨리 다져 나가야 돼요. 왜냐하면 그 구멍은 한 군데서만 뚫려 있지 않거든요. 꼭 치즈에 왜 구멍 뚱뚱뚱뚱 뚫려 있는 것처럼 아이들이 구멍이 그렇게 있어요. 그러니까 완전히 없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구멍이 둥숭둥숭 이제 아이들이 이제 조금 큰 아이들은 그러기 때문에 어, 장애가 있는 아이들도 마찬가지예요.
이 아이들이 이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아예 태어날 때부터, 태어날 때 의사 선생님이 "아, 얘가 무슨 장애가 있습니다." 이제 다운 신드롬 같이 이렇게 "얘가 무슨 장애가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들으면 그 아이들은 이미 태어날 때부터 구조적으로 이 시- 그러니까 이 디엔에이 자체에서 이제 장애가 있는 거잖아요. 그게 꼭 뭐 부모님한테 물려받은 장애가 아니라 뭐 임신하는 동안에 뭐 우리가 뭐 임신할 때 뭐 술 많이 마시고 마약하고 뭐 감기약만 잘못 먹어도 아이들이 장애가 태어나고 이러잖아요. 그런 것처럼 아이들이 이제 하는데 요 아이들의 보통의 이제 그런 장애가 있으면 중요한 거는 어느 장애가 있든 간에 상관이 없이 결국에는 뭐예요? 아이들의 지적 능력이거든요. 그죠? 지적 능력이고 저는 모든 아이들이 지적 능력이 어 오십만 넘으면, 근데 그 숫자로 우리가 아이들의 지적 능력을 알 수는 없다 그랬잖아요. 근데 아이큐가 사십인 아이들도 제가 자폐 아이가 사십임에도 불구하고 그 아이들이 정말로 이렇게 세상에 눈도 못 맞히는 아이들인데도 이 아이들이 읽고 쓰기를 다 배워요. 그러면 이 아이가 가지고 있는 그 지적 능력이, 제가 그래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이큐든 어느 거든 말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이제 아무튼 이제 시간이 오래 걸리죠. 그렇게 태어날 때부터 이렇게 아니면 이제 그 장애가 심하든지 특히나 autism이라든지 요런 아이들은 못 배우는 게 아니라 시간이 오래 걸려요. 다른 아이들이 한 몇 달 만에 배울 거, 일 년 안에 배울 게 그게 이제 지적 능력인 거잖아요. 그거를 요 아이들은 오래 걸리는데 오래 걸려도 또 어느 점까지 오래 걸리고 그 라인이 넘어서면 또 아이들이 쭉 나가는 아이들도 있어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어 제가 이제 <laughs> 빨리 이 책이 끝나야지 제가 하고 싶은 learning clinic을 <laughs> 오픈을 하는데, learning clinic 오픈을 하는데 이제 거기에서 아이들을 이제 가르치는 것보다 이런 아이들을 제가 보고 싶은 거예요. 그런데 이 테스트를 안 한다 그랬잖아요. 가르쳐 봐야 되는 거예요. 몇 달을 가르쳐 보는 게 테스트예요. 그렇게 해서 부모님들에게 얘는 어느 정도 되다. 얘는 배울 수 있는 아이다. 얘는 이러이러한 방법으로 가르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제가 좀 diagnostics를 이제 하고 싶은 생각이 있어요. <laughs> 얼마나 빨리 이게 이제 끝나고 제가 지금 아우, 그 생각을 하면 굉장히 좋은데, 그러니까 오랫동안 가르치는 것도 물론 뭐 나중에 가서 이제 그런 일도 할 수는 있지만 지금은 이제 learning clinic이어가지고 아이들의 learning 그 potential을 제가 potential intelligence를 제가 diagnostics를 가지고 이제 제가 가르치면서 그 아이들을 이제 봐주는 거예요. 보는 거예요. 이 아이가 어느 정도까지 배울 수 있는 아이인가를 제가 보고 장애와 있고 없고를 다 떠나서. 근데 보통 이제 저한테 오는 경우는 부모님들이 아이들을 저한테 데리고 와서 이렇게 한번 봐주세요 하는 경우에는 거의 다가 아이들이 이제 학교 교육에서 좀 처지는 아이들이지. 그리고 장애 판정을 받은 아이들이기도 하고. 아무튼 오늘 두서없이 이제 이런저런 얘기를 했지만 제가 이제 그 어린 나이부터 이제 아이들이 그때가 가장 중요한 나이고 그때가 그거는 그때 잘 다져놓으면 웬만큼 아이들이 우리가 developmental delay라 그러거든요. 발달 지체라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아직 장애는 아닌데 다른 아이들만큼 빠르게 아이들이 이제 발달이 좀, 좀 느린 거죠. 요 아이들이 거의 대부분이 이제 학교를 들어가서 장애 판정을 받게 돼요. 아홉 살 안에. 왜냐하면 못 따라가니까. 혼자서도 아이들이 잘 부모님이 케어하는데 잘 못하던 아이들이 학교에 가서 그룹으로 하는데 스무 명 중에 한 명, 열다섯 명 중에 한 명, 서른 명 중에 한 명인데 그만큼 선생님의 관심이 어때요? 삼십분의 일로 아이에게 오겠죠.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처지죠. 그런 경우에 이제 어, 부모님 교육도 정말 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부모님 교육을 무슨 이렇게 제가 이야기하는 것은 이런 교육이 아니라 부모님 선생님 되기 교육. 그래서 부모님들이 어, 내 아이를 한번, 그러니까 만일에 이제 직장을 다니시거나 이러시는 분들은 이제 아침이나 저녁에 해야 되겠지만 그렇게 할 수 있는 그런 일을 아, 해보고 싶어요. 굉장히 많이 이제 생각을 하고 있어요. 어떤 방식으로 이거를 오픈을 해, 어, 해야 되느냐. 왜냐하면 본인, 부모님을 교육을 해도 우리가 제가 강의를 하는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와가지고 해야 되는 거거든요. 실질적으로 가르치고 오고, 실질적으로 와가지고 이제 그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여러 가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마칠게요.